앞에 선물을 준비해둔다. 그게 갈고리였던 거임. <laughs>
<laughs>
판돈 올리기. 갈고리 다 잘 풀리겠지?
이번 판 다나짱 다시 살릴 때마다 10,000원 미션 할래요.
잘 풀렸지? <laughs> 미친놈.
아, 진짜요, 사이버님? 아, 10,000원은 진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아, 존나 웃겨. 그것이 갈고리였던 거임.
감사합니다. 아리가또.
소리를 끄셔야죠. 두 개 다 들으시면 힘들지.
언니, 나 미션 받았어.
뭐?
무슨
갈고리 구출할 때마다 10,000원.
10,000원?
음.
아, 절대 걸리지 말아야겠다.
그래?
안 걸려야겠다.
아, 도와달라고!
네. 내가 내가
다나 걸리면 안 구함. 응? 뭐야, 여기 4명 다 있는데?
어.
에? 레알? 어야, 진짜?
어, 방금 다나도 오른쪽에 있었어.
파멸이다.
너무 깜짝아.
아니, 아, 씨발.
토크. 자, 다나부터 죽여주세요.
내가 다나 쫓긴다.
니가 돌려.
아!
<clears throat>
아, 제발 내 10,000원. 아, 거기 딱 기다려.
야, 나 도망 점수 3,000점 받았어.
내가 구하러 간다!
이녕 언니 살려!
내가 걱정하지 마!
그거!
아, 내 거야!
살려라! 언니
내 10,000원.
나
다나 간다! 빨리 빨리 다나 간다고!
그럴 순 없지!
죄송합니다. 견자단 하겠습니다. <laughs>
하지 말라고! 아,
누나 살려줘!
안 돼!
야, 미친 새끼야!
안 되겠다.
견자단해놓고 살려달라고 하는 새끼 어딨어?
답은 견자단이다.
안 돼! 아니야! 내 10,000원!
야! 아, 잠깐만!
내 10,000원! 내 10,000원!
이렇게 빨리 누가 줬어?
이녕 언니 기다려! 살려줄게.
견제단 해야지!
<laughs> 답은 견자단이야.
아!
난 내가 직접장가?
아,
아, 이 새끼.
아, 홍개 오빠 내 20,000원이 날아갔어. 두 번은 더 살릴 수 있었을 텐데.
누나 빨리 빨리.
파워!
내 10,000원!
견자단! 안 돼! 구하지!
<laughs>
내 10,000원이래. 내 10,000원 살리고.
마, 달아 죽는다! 구하지 말자!
아!
구출 개꿀 물결표 물결표 손절스쿼드.
아, 개웃기네. 개분가?
아!
아, 다나 뭐하냐?
헐랄랄랄랄.
못 벌어. <clears throat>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다.
아싸. 살인마 내 편이다, 이제.
야, 얘 살인마랑 한편 했어.
아, 지백님이?
어떻게?
존나.
누나, 얘 살인마랑 팀 먹었어.
어딨냐, 이녕 어딨냐?
우리 뭐 5,000원씩 나누, 우리 뭐 5,000원씩 나누기로 했다, 그지?
누나 지금 다나가 살인마 끌고 가고 있어.
어, 씨발년!
어딨어?
누나 지금 집안에 있어, 집안에.
야, 1,000원, 야, 10,000원 벌리마, 10,000원.
집 안에 있다고?
어.
여기 있다! 저기!
<laughs> 다나, 포켓몬이다, 포켓몬.
가라 살인마!
가라, 톱보!
너를 향해 있다!
나 강해 보여, 뻔뻔하니.
빰빰빰빰빰빰빰.
<laughs>
<laughs> 포켓몬.
내 쪽으로 오지 마라 다나야!
아! 씨발년아!
지금 발전기 나 혼자 다 돌리고 있는 것 같은데.
개새끼!
야, 다나바, 다나바 미쳤어.
다나야 알아서 구해.
저기 갔어요. 절로 갔어요. 절로.
배신과 배신이 판치는 세상에.
와!
절로 갔어요. 절로.
배신과 배신이 판치는 세상에.
아!
진짜 미쳤다.
Fuck you? 아니.
<laughs>
헐랄랄랄랄.
아, 사람 보라고?
저 폭을 못 보겠나?
아, 저기 있다. 아, 저기, 저쪽에 있어요. 네, 저쪽에 있어요. 제가 보여요.
이거 맞죠?
다나야 뒤지고 싶지 않으면 귀여우지 마.
이거 맞아?
저 집 안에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이거 아니야? 이건가 보다. 아닌데?
아 씨발 어쩌라고 살리라고 말을 하고.
헐랄랄랄랄.
자, 니야,
그러니까 저 살인마가 나랑 다나랑 살리려고 한 것 같은데, 그러니까 다나 살리고 나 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돌리게 할 것 같았는데 다나가 너무 얄미웠어.
구독 안 하고 가시나? 구독 안 하고 가시나? 구독 누르고 가라.